HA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네, 이게 어떤 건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품질을, 어떻게 IT 인프라의 품질을 높일 것인가가 중요하죠. 네. 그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성능 산정과 용량 산정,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이게 여러분들 배웠던 것 중에 어디 나오죠? ITIL에 나오죠? ITIL. ITIL 프로세스 중에서 이게 어디 있는 거예요? 네. 네, capacity plan이죠. 네. 그 ITIL 2.0 기반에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서비스 support하고 service delivery가 있잖아요. 그 얘는 이 성능 관리, 용량 관리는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Service support예요, delivery예요? <laughs> Delivery죠, delivery. 예. 예. Service support는 이제 서비스 데스크 중심으로 하는 거고요. Service delivery는 이렇게 성능 관리, 그다음에 가용성 관리, 재무 관리, BCP, 비즈니스 연속성 관리. 그게 이제 service delivery에 있는 거죠. 하여간에 이제 그거랑 다 관련이 있는 거고, 실제 이제 IT 인프라 관련해서 어떻게 하겠는지를 이제 각각 뭐 CPU, 메모리, 디스크별로 어떻게 성능을 용량 산정하고 성능에 대한 거를 측정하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실 거고, 그러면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이 품질을 보장하기 위한 고가용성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지, 그게 이제 HA와 FT. HA는 들어봤을 거고 FT는 못 들어보셨죠? FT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오케이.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야, 이제 얼마 안 남았네. <laughs> 아깝네요. 15분만 들어오면 합격인데. 아, 아쉽네. <laughs> 다음 기회에. <laughs> 이제 다음에 남명님 멘토링 할 때 가시. <laughs> 그때 하세요. 예. 자, 그래서 예. HA 같은 건 뭐냐면 HA는 이제 하드웨어, 그러니까 시스템을 두 개를 더, 복수개를 더 가지고서 가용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고요. 이 fault tolerance 얘보다 그 가용성 보장 수치가 높아요. 그래서 얘는 하나의 단일 시스템 내부에서도 부품이 망가질 수 있잖아요. 그 부품이 망가지는 것까지 고려해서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그런 복수의 기능 부품들을 여러 개 두는 거예요. 그게 FT의 기본적인 사상이에요. 이거 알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가상화. 예. 그 다음에 storage 백업까지 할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시스템 성능과 용량 산정의 정의. 예. 그렇죠? 뭐 정의 여러분들 쓰시면 돼요. 여기 나온 정의가 다 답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걸로 쓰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성능 및 용량 산정할 때 주로 어떻게 산정하나요? 그냥 막 하나요? 그러진 않죠. 뭔가 이제 비즈니스가 요구하는 그런 수준이 있겠죠. 예. 그런 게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서비스가 요구하는 수준, 서비스 수준, 그거에서 요구하는 게 있을 것이고, 아니면 기본적으로 뭔가를 할 때 디폴트로 필요한 자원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있을 것이고, 마지막 하나가 비즈니스가 이제 뭐죠? 발전하면서, 비즈니스가 이제 발전하면서 용량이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의 트렌드를 고려해서 여유 있게 산정해야겠죠. 예. 그렇게 용량 산정할 때 이제 세 가지 팩터를 고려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IT 인프라를 하는 거니까 이는 이제 하드웨어를 산정하는 것이고, 하드웨어 중에서도 크게 CPU와 메모리와 디스크를 이제 한정해가지고 이제 얘기할 거예요. 물론 이제 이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이게 DB까지 같이 확장될 수 있겠죠. 근데 용량 산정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네. 왜 그렇죠? 주로 난 잘 모르죠. 그러니까 이거를 요청하는 사용자는 잘 모르죠. 얼마가 필요할지. 주로 이제 공급자가 이제 아, 이렇게 써야 됩니다. 얘기해서 쓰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공급자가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공급자 입장에서 봤을 때 사용자가 이제 기대하는 수준은 100인데 돈은 100만큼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끼워 맞추기식 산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 갑과 을의 이제 서로 입장이 있는 거고, 그거 입장이 틀리기 때문에 용량 산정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벤더가 용량 산정할 때 뭐 기준을 제시해 주나요? 그냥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얘기하잖아요. 명확화된 기준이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용량 산정하는 게 어렵고, 그렇다고 하지만 일단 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산정 절차는 걸쳐야 되고, 그렇게 해야지만 그나마 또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절차, 그렇죠? 일단 데이터를 수집해야겠죠. 예. 그러니까 요구하는 사항을 들어서 수집을 한 다음에 그 데이터를 수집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얼마큼 필요하겠구나를 산정을 해야겠죠. 예. 그거 한 다음에 검토해가지고 과연 이게 맞는 것인지, 예, 리뷰하는 게 필요하겠죠. 근데 보통 우리가 제일 만만한 게 뭐죠? 그럼 딴 회사는 어떻게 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딴 회사 사례를 많이 참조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해요. 동종 유사 업무와 비교하는 거. 예.
그 기존에 예전에 프로젝트에서 어떻게 했는지 그런 옛날 데이터, 통계 데이터. 예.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용량 산정 데이터들은 잘 관리해가지고 재사용 가능하게, 예, DB화 시켜서, 예, 관리를 해야 되겠다. 예. 그러면 이제 CPU 용량 산정할 때 뭐뭐를 고려해야 되는지를 쭉 나열한 거예요. 예. 되게 고려해야 될 게 많죠. 예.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특정한 회사에서 기준을, 이렇게 이런 기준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걸 응용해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좀 보세요, 한번.
보정계수는 크기만 참고하나 쓴 건가요? 그러니까 보정계수가 사용자 복잡도는 제일 크고 그다음에 뭐 이런.
네. 네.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중치. 예, 가중치. 예. 아마 이거는 이제 뭔가 경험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했겠죠.
이게 회사마다 물론
다 틀릴 수 있겠죠. 예. 예. 이게 뭐, 회사마다 똑같이 한다면 말이 안 되겠죠. 회사에서 쓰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의 유형이나, 예, 사용자의 사용 패턴이 틀릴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고려해서 수치는 산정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동시 사용자 수, transaction 처리 수, 그다음에 TPMC, peak time. 이건 뭐냐면 이건 벤치마크 지수예요. 벤치마크 지수. TPMC라고 하는 벤치마크 지수를 통해서 돌렸을 때 나온 수치, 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뭐 peak time, 데이터베이스 되게 많이 있죠. 네트워크 보정. 예. 이것들을 다 고려해가지고 이제 해봤더니 우리는 이만큼 130만 정도의 그런 TPMC를 이런 성능을 보유한 장비가 필요해. 이런 CPU가 필요해 라고 나온 거예요, 결론이. 예. TPM 뭔지 아시죠? TPM은 분당 처리 건수. 예. 그러니까 분당 이만큼의 용량을 처리할 수 있는 CPU가 필요하다 이거죠. 우리 업무를 하려면. 예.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실제 운영체제가 차지하는 용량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미들웨어가 쓰는 게 있을 것이고, DBMS, 뭐 버퍼 캐시 쭉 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에서는 4.8기가의 메모리가 필요해. 예, 쓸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뭐 각 그 하드웨어별로 용량 산정하는 기준을 제시하라고 하면은 이것 중에서 몇 개만 차용하셔서 쓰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디스크 용량 산정, 뭐 OS의 설치 공간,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 paging space, 뭐 overhead, mirroring까지 같이 감안해가지고, 예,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72기가가 두 개 필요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합니다. 예. 뭐 외장 디스크도 마찬가지죠. 외장 디스크도 앞에 거랑 거의 비슷해요. 여기도. 예. 비슷하다. 예. 얘는 뭔가 이제 고용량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device죠. 예. 그래서 뭔가 이제 DBMS 측면에서, 예, DBMS 실제 데이터가 보관되는 그 공간으로서 디스크를 선정할 때 여기는 이제 각종 이제 보관 주기가, 보관 연도, 연수 있죠. 예, 그런 것도 고려해가지고 쭉 과정을 해야겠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용량 산정할 때 산정을 해야 되는데 뭐를 좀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되는지, 예. 그 핵심 요소는, 그렇죠? 모든 자원을 다 대상으로 해야 되겠죠, 당연히. 뭐 CPU만 한다거나 메모리만 한다거나 하면 안 되겠죠. 다 하셔야겠죠. 예. 그 다음에 디스크가 만땅일 경우, full일 경우, 그렇죠? 그다음에 이것들에 대한 증가율도 동시에 고려해야 된다. 뭐 피크치 고려해야 되고, 그다음에 예상 업무 증가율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유사 환경과 비교해야 된다. 예, 아까 제가 다 얘기했던 거죠. 예. 그다음에 뭐 업무 특성을 감안해야 되고, 그렇죠? 그다음에 아키텍처 특성을 봤을 때는 이제 이게 과연 우리 회사에서의 그 업무가 CPU, 그러니까 연산 업무가 많은지 아니면 I/O가 많은지, 예, 그것들을 고려해서 또 하셔야겠죠. I/O가 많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뭔가 I/O를 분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택해야겠죠. 예. 그런 것들. 예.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플랫폼을 어떻게 할 것인지, 메인프레임을 할 것인지, 유닉스로 할 것인지, 그렇죠? 그런 것들. 예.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능 응용 선정할 때, 자, CPU 성능을 측정할 때 그러면, 이거는 어떤 거냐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 중에서 이거 있죠? CPU 성능 측정할 때, 예, 요 TPMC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벤치마크 지수 같은 거에서 CPU 성능 측정할 때 어떻게 하는지, 예, 그걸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한 거예요. 자, 옛날에는 우리가 CPU 성능 얘기할 때 주로 뭘 얘기했었죠? 주로 이게 과연 몇 비트냐, 그걸 많이 얘기했었죠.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 후에는 이제 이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 몇 기가짜리냐, 그렇죠? 1기가짜리냐, 3기가짜리냐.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얼마나 소형화 됐느냐, 얼마나 그 실제 처리 능력이 우수한가, 그거를 보는 걸 바뀌었죠, 패러다임이. 그러니까 CPU 자체의 수치보다는 실제 이제 뭔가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얼마나 잘 처리하는지, 서비스를 얼마큼 잘 보장하는지, 그쪽으로 지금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성능 측정 단위가 얘기했듯이 뭐 clock 헤르츠로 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캐시 메모리가 얼마나 있는지, 그다음에 실제 전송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그다음에 연산 속도. 예. 즉 초당 얼마나 많은 연산을 수행하는지. 이거는 MI MIPS는 뭐냐면 million instruction per second예요. 초당 몇백만 건의 연산을 수행하는지 이 CPU가. 예. 그거를 보는 게 MIPS고요. 그다음에 FLOPS는 뭐냐면 우리 연산이 이제 부동소수점 연산이 있잖아요. 예. 그런 부동소수점 연산을 얼마나 빨리 하는지. 예. 주로 이런 것들은 우리 그래픽 카드에서 3D 이미지 처리할 때 이걸 많이 쓰잖아요. 예. 예. 그럼 만약에 이제 그런 부동소수점 연산이 많은 것 같은 경우는 이런 수치를 더 많이 봐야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얼마나 전력을 덜 잡아먹는지. 예. 특히 embedded 같은 경우는 CPU 선정할 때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봐야겠죠. 전력도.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그런 성능 측정하기 위한 단위가 있을 수 있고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성능을 측정할 수 있어요. 정량적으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명령어를 혼합해 가지고서 이제 이런 수치와 이런 수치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렇죠? 예. 그걸 보는 게 있고, 실제 이제 뭔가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서 얘가 얼마큼 잘 나오는지를 측정하는 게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션이긴 하긴 한데, 이제 수학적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큐가 얼마나 빨리 쌓이고 큐가 얼마나 빨리 처리되는지, 예, 그런 것들을 보는 방식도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뭔가 벤치마크 지수를 쓰는 게 있겠죠. 실제 이제 이 하드웨어에 올라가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서, 예, 보는 게 있겠죠. 어차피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CPU의 그런 수치이고, 이걸 가지고 프로그램 돌렸을 때, 이 프로그램 돌렸을 때의 수치와 그렇지 않을 경우 수치가 틀릴 수 있잖아요. 예. 얘는 빠른데 이거 프로그램 돌렸을 때 늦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벤치마크는 하셔야 돼요. 예, 도입하실 때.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경우로 한다면, 그러니까 CPU의 성능이 민감한 경우로 한다면 이렇게 벤치마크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 실제 시스템 탑재해가지고서 돌려보는 거죠, 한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뭔가 도입할 때는 반드시 답안지에다가 이제 벤치마크 테스트라고 하는 걸 넣으세요. 벤치마크 테스트. 예. 그게 이제 여러 개의 후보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현재 환경에서 돌려보는 거죠. 우리 환경에 맞는 그런, 우리 환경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탑재시켜서 돌려보는 거죠. 그런 벤치마크 테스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답안에 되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졸리세요? 네.
BMT 비슷한 거, POC 해보는 건 어떤 거
자, BMT랑 POC는 뭐가 있나요? 자, BMT와 POC 차이가 문제가 나와요. 자, POC 할 때는 대상이 몇 개예요? 하나죠. BMT는 여러 개죠. 그리고 POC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업체가 제안한 이런 컨셉이 맞는지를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대상이 하나예요, 일단. 통상 POC 할 때 어떻게 하세요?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걸 구현한 실제 뭐를 갖고 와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업체가 이제 설명하는 그 내용을 보고서 과연 고객이 우리가 요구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를 검증할 수도 있죠. 네. 그래서 POC와 BMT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네. BMT는 이미 만들어진 솔루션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이제 비교하는 거죠.
그 시스템 돌려보는 게
네, 그렇죠. 돌려보는 거예요. 근데 POC는 돌려볼 수도 있고, 만들어지기 전에 그런 개념이 맞는지 틀린지를, 예, 검증할 수도 있고.
POC도
예.
그렇다면 그 얘기는
네.
새로 나온 기능에 대해서는 POC를 주로 한다고 봐야 돼요.
뭐, 네.
일단 왜 그러냐면 맞는지 틀린지 이거는 이미 다른 데서 다 해봤기 때문에 다 맞을 거 아니야.
네. 네.
뭘 또 맞는지 하는 게.
<laughs> 왜냐면 그 방식이 우리 조직에서 도입했을 때 과연 얼마큼 쓸 수 있겠는지, 예, 그거예요, 그거. 예. 그러니까 걔네가 얘기하는 게 과연 맞는 건지. 예. 예. 잠깐 쉬었다 할까요? 아니면 바로 다 할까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 그러면. 예. 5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졸리시니까.